만우절의 추억. 어제죠. 이제 12시 넘었으니까 어제죠. 뭐 일어나니까 인터넷을 켜니까 오늘 만우절이라고 하더군요. 그래서 무심결 약간 장난기가 발동을 해서 이런 댓글을 한번 달아봤습니다. 미모의 유튜버들에게 댓글을 한번 달아봤는데 전부 관리를 잘 안 하나 봐요. <laughs> 반응이 없네요. 그죠? 한 분은 약간 격하게 반응하신 분도 약간 있고 애매한데 관리자한테 이야기를 한 건지 제 댓글에 반응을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, 근데 이렇게 클릭을 하니까 제 댓글은 아니더군요. 그리고 그 검색을 해보니까 이야기 안 하는 건 12시 이전에 해야 되고, 오후에 그 만우절 장난을 치면 꼭 이야기를 해주라고 하더군요. 그죠? <laughs> 그래서 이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올립니다. 물론 <laughs> 뭐 진심일 수도 있겠죠, 그죠? 뭐 다들 뭐 미모의 여성분들이라 뭐 저한테는 과분하죠, 그죠? 그러니까 만우절 추억 뭐 여러분들은 많이 가지고 계신지, 그죠? 그냥 문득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죠? 만우절을 좀 더 확대를 시켜서 약간 경범죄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? 뭐 노상방뇨라든지 무단횡단, 뭐 그런 좀 가벼운 죄, 뭐 신호위반 뭐 이런 거, 그런 거 약간 경범죄 같은 거는 만우절을 기점으로 거짓말같이 삭제해 주는 건 어떨까요? 그죠? 벌점 같은 거, 그죠? 벌점 뭐 한 15점씩 까주든지, 만우절 때 벌점 15점을 까주든지, 그죠? 15점에서 <laughs> 20점 정도 벌점 같은 거 이렇게 삭제를 해주면, 그죠? 재밌을 것 같은데, 그죠? 어쨌든 그 반응을 오늘 그 유튜버들 중, 그 댓글을 단 여성 유튜버들 중에는 오늘 뭐 이렇게 방송하시는 분도 있었나 봐요. 처음에 막 웃다가 조금 나중에 이제 <laughs> 시무룩해지신 분도 있고, 실망하시는 분들도 있고, 전부 이렇게 홍기가 좀 꽉 차신 분들이라 처음 들어보나 봐요. 남자한테 많이 들어봤을 것 같은데 남자들이 가만 내버려 두나 보죠.
제가 누군지 아시겠어요? 그죠? <laughs> 클릭 한번 해보면 글쎄 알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모를 것 같기도 하고, 아시는 분은 아시겠죠, 그죠? 아니면 혹시 뭐 스토커라고 <laughs> 이야기 안 하시는 분도 있을 수 있는데 어쨌든 모르면 할 수 없고, 그죠? 모르면 뭐 인연이 아닌 거죠, 그죠? 옛날 만우절 생각나는 거, 그 장국영 씨가 오늘 자살을 했죠, 그죠? 진짜 그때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. 장국영 씨 아십니까? 그 옛날 영웅본색이라는 영화에 나왔던 미국의 홍콩의 4대 천왕이라고 불리던 굉장히 그 잘생긴 미남 배우죠, 그죠? 한국에 와서는 그 옛날 이선희 씨, 이승기 씨 키운 이선희 씨 가수 있는데 그분이랑 콘서트도 하고 한국에서 굉장히 그때 막 주연발 씨하고 굉장한 아시아 전역에서 굉장히 인기를 구가하시던 사람인데 왜 그랬는지 그때 그 해피투게더라는 영화를 찍고 나서 양조위신가? 그 영화를 찍고 나서인가 아비정전인가 뭐 하여튼 무슨 영화를 찍고 나서 그렇게 했던 걸로, 왜 그런 선택을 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<clears throat> 뭐 아무튼 그죠. 굉장히 그때 당시에 진짜 만우절 거짓말인 줄 알았는데 사실이라고 참 그때 좀 놀랬던 기억이 좀 나긴 하네요. 진짜 뭔가 부족할 돈도 그렇게 많고 인기도 그렇게 많고 그랬던 사람인데 왜 그랬을까요? 그죠? 그 인생에 살아가는 게 돈이 다가 아닌 것 같아요. 그죠? <laughs> 첫눈에 반할까요? 저 성격은 좀 첫눈에 반하는 성격은 아니라서. 근데 그 여성분들은 이렇게 딱 보고 3초 안에 결정이 난다고 하더군요. 이 사람하고 사귈지 말지가. 정말 그런 건지. 근데 제가 봐도 그렇죠. 뭐 솔직히 안 이쁘면 어느 정도 이렇게 물론 귀여운 여성분도 있긴 하지만 어느 정도 그래도 좀 괜찮은 느낌의 여성이 아니면 솔직히 좀 그렇죠. 서로가 마찬가지죠, 그죠?
아니면 뭐 이게 좀 뭔가 외모가 떨어지거나 키가 좀 작거나 뭐 이러면 다른 걸로 보충을 해야죠. 뭐 재력이 있다든지 학벌이 좋다든지 뭐 직업 좋다든지 뭐 그죠? 어떤 다른 보완의 어떤 대책이 있어야 되겠죠. 그죠? 뭐 이것도 저것도 아니면 뭐 그렇겠죠. 노총각으로 혼자 살겠죠. <laughs> 그죠? 대구에서 결혼을 하려면 좀 큰 호텔에서 만약 결혼한다고 했었을 때 동대구역 근처에 호텔이 좀 있는데 그건 잘 모르겠고, 저도 이렇게 결혼식 같은 거 많이 다녀봤는데 전문 웨딩홀이나 호텔이나 음식 차이가 별반 그렇게 차이가 안 나요. 대구는 뭐 거의 과일이고 뭐 김밥이 뷔페 해도 뭐 마찬가지고, 그죠? 그렇게 차이가 많이 안 나요. 조금 차이가 나긴 하죠, 그죠? 근데 크게 차이가 난다고 보진 않아요. 근데 특급 호텔 가면 그렇게 봐야 빕스 수준? 그죠? 빕스 수준이죠. 서울은 뭐 어떻게 음식이 나오는지 모르겠지만 빕스 수준이라고 보면 돼요. 그죠? 그 정도 음식인데 양이 좀 많은 거죠. 보통 갈비탕 많이 먹고 한식 많이 먹죠. 그죠? 안 그러면 뷔페를 먹든지. 뷔페도 막 예전에 그 웨딩홀 아르바이트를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 보통 한 그 평균적으로 한 4팀이 온대요, 결혼을. 근데 그날 8팀이 온 거예요. 와, 손님 안내하고 그 음식 치우고 또 채워넣고, 와, 죽는 줄 알아, 죽는 줄 알아, 진짜. <laughs> 옛날 생각나네. 그 음료수 있지 않습니까? 여러분들 보면 그 테이블 호텔 그런 결혼식 뷔페 가면 음료수를 작은 걸 이렇게 놔둔다고요, 그죠? 그러면 그거 다 따서 <laughs> 드세요. 그게 다 음식값에 다 포함이 되어 있거든요. 만약 여러분들이 그걸 안 먹고 가면 그냥 그 업주가 먹는 거예요. 예, 그걸 다 따고 맥주 같은 것도 따가서 <laughs> 한잔 하시고 그리고 가시기 바랍니다. 안 먹으면 여러분들 손해인 거예요. 그게 한 사람 먹는 그 뭔가 코스트라 그러나 그 돈이 있기 때문에 예, 여러분이 안 드시면 다 업주가 먹는 거예요. 음료수 한 개라도 더 드시고 없으면 불러서 추가를 해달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예전에 또 생각나는 게 그때 학교 복학을 했을 땐가 제가 잠시 한 1년 정도 군대를 갔다 와서 학교를 갔다가 다시 한 1년 정도 휴학을 잠깐 했었는데, 그리고 다시 복학을 해서 MT를 갔었나 뭐 그랬었는데, 그때 이렇게 약간 친분이 있는 노처녀 교수님이 계셨어요.
그래서 문자를 그때 보냈죠. 교수님 저 결혼합니다 이러면서 문자를 보냈었던 적이 있었죠. 그러니까 금방 전화 오셔서 언제 하냐고, 뭐 누구랑 언제 하냐고, 저 만우절 날 해요 이러면서 <laughs> 그랬었던 기억도 있어요. 대부분 이렇게 만우절이라고 하면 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죠, 그죠? 오후에 만우절 장난은 꼭 밝히라고. <laughs> 예, 클릭해 보시면 그냥 밝히고 있습니다. 아, 이거 두서가 없지. 아무튼 만우절 이미 지나갔으니까, 12시 넘었으니 만우절 지나갔으니까 즐거운 만우절 보내셨는지 모르겠고, 원래는 뭐 장난전화 그렇게 많이 안 하신 것 같아요. 그죠? 뉴스를 봐도 많이 안 하신 것 같고, 이제 뭐 만우절인지도 모르고 그냥 지나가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. 그만큼 삶의 여유도 없고 세상 돌아가는 게 너무 그냥 날짜 개념 없이 막 지나가는 것 같아요. 아무튼 이렇게 365일 중에 하루 정도 삶의 여유를 가지고 한번 이렇게 웃어 넘길 수 있는 뭐 그런 가벼운 장난, 너무 센 건 그렇지만 내년에 한번 그런 가벼운 장난, 누구한테, 누구에겐가, 아니면 정말 이런 만우절을 빗대서 고민을 이렇게 고백을 한번 해보는 것도 어떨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.